이분들 올해 원숭이띠들 가장 조심할 거는 가정의 풍파. 음, 왜냐면 진작에 이분들 같은 경우는 뭐라 그래야 되지? 부모를 떠나서 자기가 자수성가를 해야 되고, 또 이분들 자체가 조상의 기운이나 신의 기운이 너무 많아. 그래서 물론 신 가물들이 너무 많아서 뭐 무당이 되고 이거까지는 아니어도 신을 내림을 받고 이건 아니어도 올해 그 풍파가 제일 많아서 올해 내 감정의 기복, 또 금전의 풍파 이런 것들이 올해 많이 들어요. 그래서 바람을 맞는 거야. 물론 이게 삼재가 지났는데 또 왜 그래요? 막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. 근데 올 한 해는 을사년에는 잔해가 남는 그 바람이 불어요. 잘못하면 싸움이 있어서 내가 억울 수, 뭐 잘못하면 이렇게 하나 맞았는데 내가 다칠 수. 올해 이렇게 원숭이띠들이 을사년에 조금은 좋지 못한 해운년인데 그래도 뒤로 가면, 자, 상반기에 조심하시면 하반기에 분명히 이 원숭이띠들이 자기가 안정을 찾으면 돈이 보이고, 올해는 절대적으로 큰 소리 내지 마요. 그래서 올해는 가정의 풍파, 가정을 지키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내 몸에 해를 입는 해운년이니까 멀리 장기 여행, 뭐 멀리 좀 피곤하다, 억지로 그렇게 막 그게 움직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원숭이 띠들 올해 조금 살짝 내려놓고 좀 안도의 한숨 쉬면서 본인의 병도 그렇고 금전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잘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.